그 석양 방송 하다가요, 들고 했어야 되는데 이 자석 믿고 붙여놓고 하다가 4층에서 1층으로 곤두박질 했습니다. 아, 이거 정말 난감하네요. 이 비싼 전화기를. 전화를 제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4층에서 떨어진 것 치고는 대단하네요. <laughs> 케이스도 또 안 하고 있었어요. 아, 참 방송을 이거 어떻게 될지 제가 고민이네요. <laughs> 내일 전화기 회사에 가봐야죠. 다들 방송할 적에 조심하세요. 특히 실방하실 적에 그 차라든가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, 짐벌의 그 어떤 파워만 믿지 마시고 항상 조심하십시오. <laughs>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릅니다. 아주 박살납니다. 박살. 앞뒤로 박살나고, 아, 그 단단하긴 단단하네요. 그 4층에서 떨어지고도 이 정도니까요. 보험 가입돼 있길 바라야죠. 그렇지 않으면 또 큰 돈 날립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석양 방송 올라왔다 아주 낭패를 본 일요일날 저녁 썸머타임의 첫날에 이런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다들 유튜버들의 그 <laughs> 건승과 안전을 빌겠습니다. LA 주부원 TV입니다.